네, 안녕하십니까. 케이엘공조 이 팀장입니다. 요번에 삼원화학 칠러 공사를 했는데요. 삼원화학 칠러 설치한 거는 장판이나 천막 만드는 공장이거든요. 그 롤러 쪽에 냉각수를 넣어주는 그 칠러고요. 핵심 포인트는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으로 해서 설치를 한 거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왕복동식 그 냉동기로 해서 사용했던 거를 COP가 높은 제품, 효율이 좋은 제품으로 교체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사업을 진행한 거고요. 기존 거 제품에 비해 효율 좋은 제품으로 교체를 한 거고, 기존 배관은 다 80% 정도는 재활용을 했거든요. 제 특성상 전체 배관 교체는 힘들었고요. 왜냐면 생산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80% 그 배관은 이제 배관 세관 작업을 했거든요. 그 새 배관처럼 만들어서 기존 제품을 연결했고요. 라인이 이제 A, B에서 두 라인이 있어서 일주일 간격으로 주말에 쉬는 날에 이제 라인이 세워져 있는 시간대에 교체 작업을 했고요. 많이 힘들었습니다. <laughs> 토요일, 일요일에서. 예. 그 현장에 또 분진이 좀 있어서 조심해서 이제 보양 작업이나 작업을 좀 꼼꼼히 좀 해드렸고요. 그 현장에 이제 냉각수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상수도 시설로 이제 물이 감당이 안 되다 보니까 지하수를 활용해서 이제 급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지하수를 사용하다 보면 이제 석회질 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필터를 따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구형 칠러에서 이제 신형 칠러로 교체한 거고요. 그러니까 삼원화학 현장에 롤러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그 롤러에 화학 장판이든 아니면 뭐 천막이든 플라스틱 제품 성형하는 곳인데, 그 플라스틱을 가열을 해서 그 성형을 한 다음에 롤러 쪽에서 냉각을 시켜서 성형을 완료하는 거거든요. 칠러의 역할은 거기서 이제 냉각수를 이제 일정한 온도의 냉각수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 역할입니다. 네, 칠러 역할은. 이글백 같은 경우는 이제 방식이 좀 틀립니다. 그러니까 차가운 물로 이제 직접 가열이나 냉각을 하는지 아니면 뭐 간접적으로 그 냉각을 하는가 뭐 이런 차이인데, 그 이글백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원료를 직접적으로 이제 냉각을 시키는 방식이죠. 삼원화학 같은 경우는 간접적으로 이제 냉각을 하는 방식이고요. 롤러에 간접적으로 물을 흘려서 이제 냉각을 하는 거고요. 이글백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적으로 원료를 냉각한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인버터 스크류 칠러 주요적으로 사용하는 처가 대량으로 냉수든 온수든 사용하는 현장, 특히 뭐 호텔이나 냉각수가 많이 필요한 사출 공장, 삼원화학처럼 대량으로 물을 많이 사용하는 현장에 이제 인버터 스크류 칠러를 사용하면 많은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쪽 케이엘공조로 이제 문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